일 번 한번 보세요. 간단하네. 뭐 호족을 귀족인 성골 진골에 임명하면 되지라고 하였습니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아닌 것 같죠? 그쵸? 예, 답은 일 번이에요. 왜요? 성골이다, 진골이다, 육두품이다. 언제 들어보셨습니까? 바로 신라와 통일신라 시대 때 들어보셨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신라는 귀족 안에서도 다시 차별하고 있습니다라고 했잖아요. 조심하세요. 지금 이 고려를 세운 사람들은 성골도 진골도 아닙니다. 그들은 누가 된다고요? 호족입니다. 또 다른 세력이었어요. 답은 일 번. 됐나요? 자, 이번에 보겠습니다. 호족과의 유대를 강화하기 위해서 태조의 왕시성을 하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 라고 했습니다. 그래요. 이런 걸 여러분들이요, 가끔 바꿔서 생각해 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너무 좋아요. 저도 선생님이랑 같은 성을 나눠 가질까요? 네, 별로 재미없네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자, 세 번째, 호족들의 세력 이탈을 방지하기 위해 왕실과 호족의 혼인 정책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 부분 너무 쉽죠? 다음 문제 볼게요. 혹시 모를 반란에 대비해서 호족의 자제들을 중앙으로 데려와야 해. 인질의 성격을 가지고 있죠. 뭐라고요? 기인제도. 답이 일 번이라는 거 확실해졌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네 번째 문제 볼게요. 다음은 태조 왕건의 훈요 십 조의 일부이다. 이와 관련된 내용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이라고 했는데요. 자, 이런 문제 여러분들 별표 좀 칠게요. 우리가 이런 것들, 예전에 나왔었던 글의 내용들을 고스란히 가지고 왔을 때 우리가 뭐라고 불러주죠? 사료라고 불러주죠. 역사 공부가 조금 더 어려워질수록 그런 사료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 훈요 십 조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보겠습니다. 첫 번째, 불교의 힘으로 나라를 세웠으므로 사찰을 세우고 주지를 파견하여 불도를 닦게 하라. 결국 뭡니까? 절도 많이 세우고 스님들도 많이 양성하라, 그런 이야기죠. 불교를 중시한 것. 자, 그러니 일단 일 번은 답이 안 됩니다. 두 번째, 도선의 풍수사상에 따라 사찰을 세우고 함부로 짓지 마라 라고 했는데요. 여러분이 초등교과서에서 배우지는 않습니다만 도선이라고 하는 분을 나중에 중학교 가시면 공부하게 될 겁니다. 이분은 스님은 스님이신데요. 풍수지리설도 같이 보시는 분이에요. 아, 풍수지리설이 뭐냐면요. 땅이 모두 다 같은 땅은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땅은 기운이 좋고 어떤 땅은 기운이 안 좋아. 그러면서 말씀하시죠. 신라의 수도 금성은 이미 천년의 운이 다하였구나. 나라가 멸망할 것 같다. 라고 말씀하시고, 반면에 개경은 야, 한 나라가 등장할 만한 땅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 이것이 바로 풍수지리설입니다. 자, 그래서 도선의 풍수사상에 따라서 곳곳에 사찰을 세웠으니 함부로 이렇게 허물어뜨리거나 그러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맞는 거고요. 근데 여기 안에서는 굳이 갖다가 우리가 이제 적용한다면 사찰이 나왔으니까 불교가 되겠죠? 자, 사 번. 우리나라와 중국은 지역과 사람의 인성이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중국 문화를 받아들이지 말고 자주죠. 그렇습니다. 로 문화를 받아들여라. 마지막으로 서경을 중요시하라. 서경은 평양, 고구려 수도이니까 북진 맞죠? 위로 올라가자. 답은 몇 번? 이 번이에요.
자, 유교라고 하는 것은 공자의 사상을 우리가 이제 받아들인 것을 유교라고 하는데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다음 시간에 성종을 설명하면서 제가 꼼꼼하게 말씀드릴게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마지막은요. 가와 나의 통일에 대한 설명이라고 했습니다. 통일하니까 신라의 통일과 고려의 통일이 이미 느낌 오시나요? 옳지 아니하는 것은 이라고 했는데요. 볼게요. 자, 먼저 가. 그래요. 이제 말 안 할게요. 대동강에서 위, 아래 나눠졌으니 통일신라 그리고 발해를 말하는 거죠. 그쵸? 자, 그러니 남북국. 반면에 나 같은 경우는요. 가에 비해서 국경선이 좀 더 올라가 있습니다. 이곳은 어딥니까? 그렇죠. 청천강 일대까지 올라가고 있어요. 이것은 고려의 후삼국 통일입니다. 일 번에 갑니다. 우리 민족 최초의 통일. 자, 이럴 때는 가로 갈까요? 나로 갈까요? 그렇죠. 가로 갑니다. 맞네요. 최초의 통일, 재통일, 재방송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통일 이후 개방적이고 다양성을 특징으로 하는 문화를 발달시켰다라고 하는데요. 다양성? 여러분 생각했을 때요. 삼 층 탑을 주로 만드는 게 다양성 있는 겁니까? 칠 층, 구 층, 십 층 이렇게 만드는 게 다양한 겁니까? 그렇죠. 당연히 후자가 되는 거겠죠. 그럼 이런 식으로 탑을 만들었던 나라는 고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 이거는 고려 나에 대한 설명이에요. 답은 몇 번? 이 번이에요. 자, 제가 지난번에 사진을 보여드리면서요. 고려 불상 중에요. 이렇게 <laughs> 턱 쪽은 조금 넓고 머리는 좁아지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렸죠. 고려는 이런 식으로 아주 개성 있는 모습이 많이 나옵니다. 라고 했던 거. 바로 그 부분을 생각하시면 답이 이 번이라는 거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답은 확인하였지만 삼 번 보기도 맞아볼까요? 지방호족의 통일을 주도하였다라고 했는데요. 자, 지방호족이라고 하면 왕건, 견훤, 궁예 그들이 후삼국을 세우고 고려 이어가는 거 맞죠? 그쵸? 자, 그러니 나도 맞는 겁니다. 자, 마지막 사 번. 발해 유민까지 받아들여 실질적. 앞서서 실질적이라 말씀드렸죠. 그쵸? 후삼국에다가 발해 사람까지 포함시켰으니 이것도 맞는 거니 이건 답이 안 되겠죠. 그쵸? 답은 몇 번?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준비한 문제 풀어봤는데요. 뒤로 오면 올수록 조금 문제가 어려워지긴 했었죠. 그쵸? 우리 제자들 풀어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게시판 오세요. 자, 그렇다면 우리 마지막으로요. 어떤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는지 기출문제와 그리고 앞으로 나올 문제들 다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고려와 후백제 간의 전투는요. 시험에서 종종 나옵니다. 여러분들. 특히 고창 전투 잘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 훈요 십조와 자, 이것을 태조 왕건의 통치와 연결시키는 문제도 아주 잘 나와요. 특히 이번 문제의 출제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우리 고려 정치 이야기 오늘 첫 번째 했죠. 그쵸? 마무리 잘 되실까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오늘에 이어서 이야기 계속 전개할 터이니 복습하고 오시고요. 역사책 읽자라는 이야기 잘 지켜가고 있는 거죠. 그쵸? 여러분 믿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다음 시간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